복합문화 커뮤니티센터에 특별한 빛을 더했습니다. 라인조명은 공간의 구조를 따라 자연스럽게 흐르며 건축물의 아이덴티티를 한층 더 강조해줍니다. 단순한 조명이 아닌 공간과 사람을 연결하는 디자인 요소로서 각 공간의 용도와 분위기에 맞춰 다양한 길이, 자유곡선, 맞춤 제작이 가능합니다. 특히 곡선 형태의 조명은 자유로운 디자인과 조화를 이루며 시선을 사로잡습니다. 맞춤형 라인조명, 어떤 공간이든 가능합니다. 직부형, 펜던트형, 매입형 등 공간의 성격과 목적에 맞춘 다양한 형태의 라인조명 시공이 가능합니다. 곡선이든 직선이든 자유로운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한 엘케이비주얼만의 라인조명으로 공간에 생기를 불어넣어보세요.